안녕하세요. 정인설의 워싱턴나우입니다. 오늘은 역사는 반복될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시계를 5년 전으로 되돌려 볼게요. 2018년 11월의 모습입니다. FOMC 때 이 파월 의장의 모습인데 5년 전과 거의 뭐 변한 게 없죠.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그대로입니다. 이때 무슨 얘기를 했냐? 이 기자간담회에서 양적 긴축 QT에 대해서 질문이 나왔는데 autopilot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QT 양적 긴축은 자동으로 계속된다. 자동빵이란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때가 어떤 때였냐? 2015년 12월부터 기준금리를 9번 계속 올리던 때였습니다. 시장은 쇼크를 받았죠. 아니, 긴축 피로감도 엄청난데 거기에 양적 긴축까지 하겠다라고 하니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쇼크를 받았습니다. 20%나 빠지면서 곤두박질 쳤습니다. 근데 그러더니 갑자기 두 달 뒤에 파월 의장이 짜잔 하고 미국 경제학회 2019년 1월이죠. 그때 피벗을 시사했습니다. 암시했습니다. 그리고 금리를 계속 유지하다가 그해 7월에 6개월 후죠. 7월에 금리를 내리고 QT도 중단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올해도 반복될 수 있을까요? 절묘하게도 현재와 2018년의 모습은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역사상 유의하게 금리 인상과 QT를 병행하고 있는 시기고요. 그리고 현재 시장의 예상, 기대처럼 기준금리 인상이 올 3월에 끝난다면 금리 인상 횟수도 2018년 때도 9번, 이번에도 9번이 됩니다. 지난해까지 7번 내리했고 올해 2월, 3월 하면 9번이 되는 거죠. 4년 전 일이 또 재현이 된다면 Fed는 4월 이후에 피벗을 암시하고 한 두 달 후에 그때 파월 의장이 피벗 암시한 것처럼 4월에 암시를 하고 연내 금리를 내리게 된다라는 예상이 가능한 거죠. 근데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이번 주는 이 피벗 역사의 반복 여부를 중심으로 주요 일정과 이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었는데 특히 기대 인플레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 당장 1년 후에 어떻게 될 거냐가 다들 관심인데 그 단기 기대 인플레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뉴욕 연방은행이 조사하는 수치나 미시간대가 발표한 수치 모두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데 이 두 가지 수치는 좀 한계가 있죠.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라는 거죠. 좀 정교함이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정교함을 더할 수 있는 게 약간 복잡할 수 있는 수학 공식 같은 게 있는데 이것을 알고 보면 쉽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개념, 명목금리에서 실질금리를 빼면 물가, 명목금리에서 물가를 뺀 게 실질금리니까 실질금리하고 물가하고 위치를 바꿔주면 명목금리에서 실질금리를 빼면 물가입니다. 근데 미래 시점에서 뭐냐면 기대 물가 상승률, 기대 인플레이션이 되는 거죠. 그건 어떻게 계산하느냐? 국채에서 이게 명목금리죠. TIPS, 물가 연동 국채라는 금리를 빼면 이 미래의 물가, 기대 인플레이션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BEI라고 Break Even Inflation을 불리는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좀 복잡한 것 같은데 간단합니다. 주로 이제 10년 국채가 가장 기본이니까 10년 국채에서 물가 연동 국채, 만기와 같은 물가 연동 국채를 빼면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나온다라는 건데요.
보통 이제 물가가 오르면 실질 이자율이 하락해서 채권 가치가 떨어지죠. 그럼 채권은 아무도 보유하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물가가 많이 오를 때, 인플레이션 시기 때 이걸 보완해 준 게 TIPS, 물가 연동 국채입니다. 물가가 오르는 만큼 채권 원금을 늘어나도록 설계를 해준 거예요. 당연히 인플레 때 이 TIPS 수요가 늘겠죠. 요 두 개, 잔존 만기가 같은 국채 금리하고 TIPS 금리 간의 차이로 실질 물가, 즉 기대 인플레이션을 구한다는 거죠. 한국에서는 이걸 많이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TIPS 물가 연동 국채 역사가 짧거든요. 하지만 미국은 상당히 길죠. 10년 만기 국채의 어떤 이 break even inflation BEI를 보면 2점 몇 퍼센트대로 최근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미래 시점이잖아요. 아까 어떻게 구한다? 기대 인플레이션은 명목금리에서 실질금리를 뺀다. 즉 명목 국채금리에서 물가 연동 국채, 실질 물가 연동 국채 금리를 빼는 겁니다. 월스트리트저널 기사인데요. 내년 1월의 모습인데 내년 1월에 만기가 끝나는 잔존 만기가 이제 1년인 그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현재 얼마냐? 4.7% 수익률이겠죠, 당연히. 그리고 물가 연동국채 TIPS의 잔존 만기가 같은 TIPS의 금리는 2.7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기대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 되죠. 4.7에서 2.7을 빼면 얼마가 된다? 2%가 된다는 겁니다. Fed가 금리를 올리는 거는 PCE를 2%로 맞추려는 목표도 있지만 이 기대 인플레이션, BEI를 2%로 맞추려는 그 목표도 있거든요. BEI 기준으로 보자면 Fed의 물가 목표치는 내년 초에 달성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올해 중에 피벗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시장금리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우리 괴롭혔던 게 삼중고였잖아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고환율 시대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그리고 고물가도 정점을 찍고 내려옵니다. 남은 게 뭡니까? 고금리입니다. 왜냐하면 고금리는 시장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기준금리, 정책당국, Fed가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끝까지 버티고 있는 거죠. 근데 시장금리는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주택담보대출금리, 30년 모기지론 금리입니다. 7%를 넘었지만 지금은 6.2%대로 3개월 만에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10년 만기 국채금리, 장기 국채금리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최근에 국채 투매 현상이 이제 잦아 사그라들었기 때문이죠. 작년에 누구든 다 내던졌습니다. 국채금리, 시중금리가 너무 올라가니까 국채 가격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국채를 내던졌고, 그리고 환율시장, 외환시장에서 달러가 너무 강해지니까 해당 국가 자국 통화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미국 국채를 많이 팔았습니다. 일본도 대표적이었죠. 근데 작년 11월부터 그런 매도세가, 투매세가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10억 단위니까 1조 640억 달러에서 1조 820억 달러로 늘었죠. 계속 줄다가 늘었다는 겁니다. 한국도 980억 달러에서 1000억 달러로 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7조 1130억에서 7조 2730억 달러로 10월에서 11월 사이에 계속 줄다가 12월에서 10월에서 11월 사이에 늘었습니다. 근데 이게 일시적인 거냐 추세적인 거냐 지켜봐야 되겠지만 미국 국채 투매세는 사라지고 있다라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바뀐 게 뭐가 있죠? 새해 들어서 다 인사치레인가요? 다들 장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장밋빛 전망을 경쟁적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다들 피벗 선언을 하고 있죠. 중국은 변했고 유럽도 바뀌었어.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의 기운은 확 꺾였어. 강달러 현상은 이제 사라졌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다들 매였던 사람들이 변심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인플레 정국에서 닥터 둠을 자처해왔던 래리 서머스, 파월 의장의 저격수임을 자임했던 래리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도 장기 침체, 스태그네이션 본인의 어떤 소신을 접었습니다. 그리고 최강 매파임을 자부해오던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도 연착륙 쪽으로 선회했습니다. 그리고 라가르드 ECB 총재 다 매파였지만 비둘기 쪽으로 좀 다가오고 있고 IMF 총재도 비관론을 털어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생각을 바꾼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중국의 변화입니다. 지지난주에 제가 영상을 했던 것처럼 제로 코로나에서 with 코로나를 바꾸면서 다음 달이면 다 집단 면역을 달성해서 좀 안정적으로 바뀔 거야. 오늘보단 내일이 나을 거야 라는 예상으로 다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중국 성장률은 작년에는 3%였지만 5%대로 복귀할 수 있다는 관측도 늘고 있고 장기 성장률도 4%대에서 5%로 늘 거라는 투자은행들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중국의 회복, 중국의 복귀가 인플레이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단 중국이 움직이니까 유가, 곡물가 올릴 거야. 그래서 인플레 상승 압력일 거라는 생각이 좀 강하고요. 하지만 중국 공장이 돌아가면 공급망이 회복돼서 인플레이션에도 좋은 거 아니야 이런 반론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이미 러시아산 원유 의존도가 높아져서 브렌트유, 서부 텍사스 원유, 두바이유 같은 국제 유가에 미칠 파장이 예전보다는 작아진 것 아니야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중국의 회복이 어떤 영향을 미칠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전 세계 경기를 회복시킬 요인이라는 점에는 다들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유럽도 따뜻한 겨울 때문에 자신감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다들 세상은 변해가는데 파월 의장은 변할 기세가 없죠. 요지부동입니다. 리스크가 아직도 상존해 있기 때문인데 섣불리 피벗을 했다가 인플레를 일으킨 역사의 죄인, 대역죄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본인들이 판단해서 그런데요. 구체적으로 그런 사례가 있죠. 누굽니까? 멋있게 생기기도 했는데 아서 번즈라는 전 Fed 총재죠. 1970년부터 1978년까지 Fed 의장을 했는데 역대 최악의 의장으로 평가받고 있죠. 왜냐하면 한순간의 실수, 방심, 오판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기준금리 움직임인데 이때 명목 CPI가 내려갔습니다. 그러면서 그걸 보고 금리를 이렇게 내렸는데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근원 CPI는 내려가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걸 오판해서 금리를 내렸다가 물가가 다시 치솟았습니다. 그때 다시 금리를 올렸는데 너무 늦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은 내려왔고 서독 대사로 가면서 그 이후에 뭐 윌리엄 밀러라는 또 Fed 의장이 왔다가 잘 못해서 1년 만에 나가고 이 사람 재무장관을 옮기고 그 다음에 온 사람이 누굽니까? 폴 볼커 의장이 와서 20%대 금리를 올린 거죠. 한 10%대로 막을 수 있는 걸 20%로 막은 거죠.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았다. 이런 역사의 과오를 범하지 않으려고 파월 의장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신중하게 금리를 내리려 피벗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해 8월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 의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한 그 고통이 훨씬 크다는 걸 역사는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즉 본인이 제2의 아서번즈가 되진 않겠다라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죠. 긴축에 늦게 착수한 것만큼 금리 인상은 선제적 프론트 로딩을 했지만 금리 인하는 천천히 할 거야, 후행적으로 할 거라는 걸 계속해서 예고편을 날리고 있죠. 근데 시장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인플레이션 대응이 늦어져서 뒤늦게 과속을 한 것처럼 금리 내리는 것도 그런 비슷한 과오를 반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경기의 바로미터로 통하는 고용지표 때문인데 고용지표는 뭡니까? 경기 후행지표입니다. 실업률이 떨어질 때까지 긴축을 안 하고 긴축을 계속했다라가는 원상복구하는데 너무 더 많은 희생을, 그 반대 희생을 치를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Fed는 잘 보고 있다, 금리를 올리진 않겠지만 잘 보고 있다가 그때쯤 되면 금리를 내릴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게 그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파월 의장은 결국 그래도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다음 달 1일 우리 수요일에 있는 다음 주에 있는 FOMC에서 좀 알 수 있습니다. 25p 인상은 뭐 정해진 거고요. 3월 이후에 금리 인상 경로 어떻게 할지 1번, 연내 금리 인하 없다라고 했는데 이런 주장이 좀 바뀌었을지 2번, 그리고 연착륙 가능성 희망이 커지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파월 의장의 생각은 어떤지 이 3번, 이 3대 관전 포인트에 대한 힌트를 파월 의장의 입에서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의 관심은 뭐니 뭐니 해도 기승전 인플레이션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중국의 경기 회복이 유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 거냐, CPI의 결정력이 40%가 넘는 이 주거비 비중은 언제 떨어질 거냐, 언제 이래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게 할 거냐, 마지막으로 임금 상승세는 언제 꺾일 거냐인데 가장 큰 관심은 당연히 임금이죠. 서비스 인플레이션입니다. 이게 31일 그 FOMC 결과가 나오기 전에 4분기 노동비용 ECI라고 하죠. 요게 나오고요. 4분기께 나오고 이것도 계속 약간 둔화 추세인데 상승률이 꺾이고 있는데 이게 계속 그렇게 될지 봐야 될 것 같고, 더 중요한 건 2월 3일 금요일에 나오는 고용보고서죠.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조금씩 둔화되고 있습니다. 4.6%에서 증시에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쳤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나올까? 이 둔화 추세가 계속 이어질지 확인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유럽이 다시 주목받고 있죠. 4분기 GDP 속보치가 미국 동부 시간 기준으로 31일에 나오고 다음 1월 물가 상승률 계속 둔화 추세인데 이것도 계속 꺾이고 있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건 FOMC 이후에 기준금리 결정을 하는데 50bp 올릴 걸로 보는데 과연 그럴지, 이런 굵직한 일정들도 3일 내리 있으니까 유럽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유럽과 중국에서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게 미국으로도 확산이 될까요? 아니면 파월 의장이 2019년에 피벗의 역사를 이번 4, 5년 만에 반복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서번제의 역사가 반복이 될까요? 아니면 폴 볼커의 역사의 반복이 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작은 실마리라도 이번 주에 찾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이었고요.
지난주에 제가 중국 경제와 인플레이션을 중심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2주 전이죠. 전세원 전 이제 앵커님이죠. 진짜 전 전 앵커님이죠. 한경TV에서 열심히 활약해 주다 지금은 새 출발, 증권사에서 새로운 출발하셨는데 저도 응원을 합니다. 감사드리고요. PKJ님 탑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과분한 말씀을 해주시는 건 혹시 제 주변 분들이 아닐까 저도 늘 의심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특히 13호님도 그렇지만 누리동아님, 이렇게 화수분처럼 할 수 없는데 제 만날 때마다 저 혹시 누리동아님이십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제 주변 분들에게 아직은 제가 찾지 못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분들 너무나 감사할 분들이 많고요. K님 귀에 쏙쏙 들어온다 이런 말 정말 저에게 힘을 주는 말들입니다. 감사드리고요. 헤일라님도 감사드립니다. 리사님, 제가 계속해서 빨라지는 이유는 물론 이 속도가 리사님은 좋다고 하셨는데 제가 15분은 넘으면 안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으면 안 되는, 제가 뭘 잘났다고 이렇게 길게 하냐 이런 생각이 많아서 15분이 저희 심리적 저항선인데 저도 언젠가 여유를 가지고 할 수 있을 때도 있을 것 같은데 균형을 잘 맞춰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혜성님 댓글 처음이라고 말씀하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난주까지 독감으로 되게 고생했는데 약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피라맥스라는 약인데 제가 이 약을 알아서 먹어봤는데 저 정말 4가지 약을 돌아가면서 먹었거든요. 안 들어서. 근데 결국 시간이 약이더라고요, 저한테. 다음엔 저희가 독감이나 심한 감기 걸리면 혜성유임을 믿어보고 인생에서 나온 혜안이니까 피라맥스 한번 믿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널님, 저도 이건 되게 안심을 가는데 이 큰 위기, 이 금리 급등기에 한국이건 미국이건 유럽이건 주요 국가들이 버티고 있다는 게 정말 어떤 저희에게 그래도 마지막 버팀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타미상님님, 3년 정도 지지부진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믿는 말 중에 하나가 비열입니다. 비열하다 그 비열 말고 물리에서 얘기한 비열 있잖아요. 쉽게 달아오르면 쉽게 식어버리고 천천히 달아오르면 천천히 식는다는 저는 그런 말을 믿는데 코로나19 이후에 너무 확 달아올랐다가 이번에 작년에 너무 확 꺼져 버렸잖아요. 근데 앞으로 예열 기간이 얼마가 될지 그에 따라서 앞으로 향후의 오일 우리가 모르는 골디락스 그 기간도 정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길거리 탐험가님은 경기 침체를 보여준 여러 전조 중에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있는데 이게 빨리 회복되고 엄청나게 빠르게 회복될 거다라고 얘기하고 순간적인 순식간에 플러스가 되고 핵폭탄급이 될 거라고 얘기하셨는데 저도 뭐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써님은 골디락스가 오면 인플레가 과연 잡힐지, 이 골디락스라는 것 자체가 인플레 없이 거의 없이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플레가 잡힌, 즉 수렴률이 많이 올라가지 않고 인플레가 잡히는 게 우리가 그동안 이야기했던 연착륙이고, 조금 올라가더라도 잡히는 건 준연착륙, soft landing이라고 하는데 골디락스로까지는 많이 발전을 한 거죠. 아예 인플레도 거의 없이 성장을 할 거라는 지금 장밋빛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미니 골디락스라도 왔으면 하는 희망을 또 얘기해 보고요. 코타나님, 물가가 기준금리 아래로 내려갈 때 주가가 상승할 것 같다. 비슷한 얘기를 제임스 고먼 모건스탠리 CEO가 얘기를 했죠. 444 시대를 얘기했잖아요. 실업률이 4%대고 물가 상승률도 4%대이면 기준금리도 4%대를 유지할 거다. 실업률도 많이 안 오르고 물가도 많이 안 올라가고 기준금리도 많이 안 올라가는 이 444 시대가 행복한 거 아니냐. 제임스 고먼 모건스탠리 CEO가 얘기했는데 일시적으로 이것도 행복한 시대니까 그런 형태로 봄이라도 일단 왔으면 좋겠습니다. 폴로 이님이 미국 GDP 증가율이 2%대보다 MT 성장률이 더 낮아져야 한다라고 얘기하셨는데 M2 광의의 통화, 현금성 자산을 포함한 현금 통화는 이미 지난해 2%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긴축의 결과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게 맞아야지 Fed가 금리를 내린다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기에는 금리를 올려서 그 긴축의 결과로 M2가 줄어들어서 긴축이 일어났던 것 같고, 뭐 생각은 다를 수 있지만 저의 생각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많은 신지훈님처럼 중국에 대한 약간 반감들이 다 있죠. 그런데 정치와 경제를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미국이 아무리 중국 때리기를 하더라도 미국과 중국의 교역량은 늘 사상 최고치입니다. 작년에도 사상 최고치였습니다. 즉 경제 교역량은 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한국도 미국이 미국 눈치를 보면서 중국과 교육을 하지만 첨단 기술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것의 교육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되지 않나. 미국도 아마 그런 얘기를 했고 제가 얼마 전에 얘기한 존 미어샤이머 시카고대 교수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단한 석학이잖아요. 그분도 미국이 아무리 중국 때리기를 하지만 첨단 기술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보는 거지 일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제임스 김님, 워싱턴 주변에 물가가 떨어지나요? 제 주변에 봐도 기름값 최근에 다시 오르고 있고요. 하지만 중고차 가격은 확실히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밑에 빵냥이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물가 상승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일부 즉 뭐 중고차가 대표적인데 그런 건 떨어지고 있는 게 맞고, 렌트비는 제가 제 주변에 보면 여기가 뭐 나름 학군이 좋아서 그런지 잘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대신 약간 편법으로 뭐 한 달 무료 해주고 뭐 입주를 한다든지, 특히 상업용 부동산, 사무실에서 이런 경우가 많이 드러나고 있다는 것. 즉 물가 상승에 꺾이고 있는 전조는 조금씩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 파월 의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중요한 건 뭡니까? 예, 임금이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